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로아코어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로아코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날짜 영상에서도 한 번 더 짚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만큼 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고요. 시청하시면서 많은 정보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설명을 조금 드렸던 것처럼 이 로아코어 코인은 NFT 코인 계열로서 지금 이미 나와 있는 대장주인 이제 샌드박스라든지 보라코인이라든지 이미 선두주자랑은 다르게 이제 후발주자로서 이렇게 지금 가파르게 좀 상승을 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 버린 코인들을 왜 더 집중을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지금 이 로아코어 코인 자체가 이미 NFT에 대한 규제 완화도 완화지만 그로 인해서 지금 업비트라든지 바이낸스라든지 추가적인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정보들이 떠돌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제가 생각하는 자리는 지금 이 정도까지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높은 자리까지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코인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미 1차적으로 개미 털기가 좀 집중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2차적으로 지금 털기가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세력들이 이탈을 한다든지 이 코인에 대해서 시세가 완전 엉망으로서 폭락을 한다든지 이제 그런 그림 정도는 그려져 있지가 않는 상황이고, 이 코인에 좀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업비트나 빗썸 등등 거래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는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정도까지 상승을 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알트코인들의 상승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알트코인은 예를 들어서 리플, 솔라나, 도지, 이더리움 이런 메이저급의 코인들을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메이저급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시대가 좀 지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투자자가 수익을 보려면 이렇게 세력이 붙어있는 코인들을 집중적으로 따라가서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제점은 이런 코인들을 단타로 들어가려고 분명히 하셨는데 불구하고 이쯤에서 들어가셔서 이쯤에서 팔지 못하시고 여기서 파신다든지, 반대로 아니면은 이쯤에 들어가셨다가 바로 물려버려서 시세가 폭락해 장기 투자로 추세 전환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이렇게 투자하시기보다는 다행인 거는 제가 지금 이 코인 세력들이 어디쯤에서 펌핑을 더 시켜서 어디쯤까지 상승을 시킬지, 그리고 하락을 한다면 어디서 이탈을 해서 어디까지 하락을 시킬지 그에 대한 비교 분석을 제가 다 완료를 한 상황이고요. 자, 지금도 사실 이 로아코어 세력들의 목표가까지는 아직 닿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추가 상장이 일어날 경우에는 이전에 지금 이 고점보다도 훨씬 더 높은 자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비교적 주목해야 되는 코인 중에 하나로서 좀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로아코어 코인 관련해서 제가 이미 비교 분석을 완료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에 대한 근거 바탕의 자료라든지 지지선, 저항선 목표가를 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에 좀 나와 있는 연락처인 010-5748-0949번으로 로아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조건 없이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투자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은 올드한 방법으로 투자하시면 이 최신 시장에서 결코 살아남으실 수가 없고, 본인 코인이나 매매 습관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지만 어디다가 털어놓기도 좀 그렇고 혼자 하시자니 더 힘드실 텐데, 저한테 이런 부분 속 시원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전부의 손을 시켜드리기 힘들겠지만 조금은 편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로아코어 코인 이외에도 복리의 마법으로 구독자분들의 시드를 제가 직접 책임져 드리고 있고, 다른 코인에 대한 상담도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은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19년도 혹은 21년도처럼 빨간불 켜진 코인들을 집어서 또는 이름 예쁜 코인들만 집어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장이고, 이후에 4년이란 시간 동안 코인 시장이 많이 발전하였고 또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단순해서 복잡으로 바뀐 상황입니다. 결국은 트렌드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면 본인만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까 이 어려운 시장에서 제대로 터닝포인트 잡으시고 지금이라도 수익열차에 탑승하고 싶으신 분들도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는 하락장이던 상승장이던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구독자분들도 하실 수 없는 게 아니라 하실 수 있지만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 고집을 놓고 방법만 몇 가지 바꾸었는데 불구하고 계좌가 마이너스 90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방법 또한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